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요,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위치한 숲세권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여기 가격이 너무나 좋습니다. 팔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 일대에서 정말 보기 드문 가격대죠. 지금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여기는 일 층에 안방에 있는 구조여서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세대시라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풀옵션으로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몸만 오시면 됩니다. 여기 주변에 보면 걸어서 칠 분, 십 분 이내에 일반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 사실 좀 경사도가 있어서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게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자차 삼 분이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당 서현에 좀 나가기 좋은 위치인데요. 여기가 구 신현 사리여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가시면 이동하기 좋습니다. 어, 해당 세대는요, 대지가 도로 포함해서 팔십오 평, 그리고 건축 연면적은 오십팔 평을 사용합니다. 이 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집 살펴보러 가실게요. 살짝 경사로 올라오시면 저희 집 단지가 이렇게 총 아홉 세대가 있어요. 오늘 마지막 한 세대 앞편에 있는 저희 집을 보실 겁니다. 도로 폭도 넉넉하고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차량 이렇게 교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어요. 어, 여기 해당 세대는 앞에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면 주차하시거나 손님 오셨을 때도 문제없이 주차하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 살펴볼게요. 주차 공간은 벙커형 구조고요. 어, 라인은 하나지만 두 대 충분히 넣을 수 있어요. 이 주차 공간에는 벽등과 수도, 콘센트까지 잘 들어와 있고요. 오버헤드 셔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우리 집으로 갈 수 있는 외부 계단이 있는데요. 앞에 대문도 따로 설치되어 있어요. 어, 폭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올라오시게 되면, 어, 저희 집 석재 마당인데요. 관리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이 전동 어닝도 기본적으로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에서 바로 이 마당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관 입구 보시게 되면 포치도 일부 나 있고요. 도어락 튼튼하게 시공했습니다. 안쪽 공간은 우리 현관 전실인데요. 우드톤으로 굉장히 따뜻하고 조명까지 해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에요. 네 칸의 신발 수납장 되어 있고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편한 신발 아래에 넣으시면 깔끔하고요. 반대편에는 벤치랑 대형의 거울이 있어서 앉아서 신발 신으시고 옷 매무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각 소등등 여기 앞편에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일 층 공간을 같이 살펴볼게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안방으로 꾸며져 있어요. 어, 여기는 이런 따뜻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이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거실 공간을 같이 살펴볼게요. 거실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대형 티비 딱 거셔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 카우치 소파 배치하시거나 사 인용, 오 인용까지 거뜬합니다. 소재를 보시게 되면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전부 다 도장 시공을 해놨어요. 어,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디자인도 주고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창호는 이중 창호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동하기 좋은 마당 공간이 앞편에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 공간은 주방 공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꾸며져 있어요. 어, 이렇게 멋진 무드등 아래 이런 다이닝 공간은 팔 인용, 육 인용 마음껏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픽스창이 나있기 때문에 식사하실 때도 이렇게 좀 트인 시야를 보실 수도 있고요. 뒤편에 주방 공간은 십일자 형태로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죠. 어, 디자인도 너무 굉장히 좀 우수하고요. 앞에 또 수납하시라고 또 선반이랑 수납장 빼곡하게 넣어드렸어요. 어, 이 안쪽에 보시게 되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사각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왔어요. 그 옆에 삼 구 인덕션이랑 후드까지 들어와 있어서 조리하시고 설거지하실 때 정말 불편함 없고 넉넉합니다. 아래에 식기세척기 넣어드렸고요. 서랍형 수납장이랑 그리고 하부장까지 가득 들어와 있어요. 뒤편 공간 보게 되시면은 광파 오븐이랑 그리고 이 공간은 김치냉장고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빌트인을 해드렸어요. 어, 홈바 공간이 있는데요. 우리 또 소형 가전 넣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라탄 소재로 해서 선반이 들어가 있고 앞편에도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는데 양문 냉장고까지 해서 풀옵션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 맞은편에는 다용도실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맞은편에 또 세탁볼 들어가 있어서 작은 빨래도 하실 수 있겠어요. 수납장까지 해서 알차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 옆에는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카운터 세면대랑 변기까지 딱 들어와서 우리 일 층에서 손 씻고 게스트 화장실로 완벽합니다.
여기 일 층 공간에는 안방이 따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딱 공간이 딱 분리되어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화장실 기준으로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침실 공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침실의 공간도 넉넉해서 대형 침대에 놓고, 어, 테이블 하나쯤은 넣을 수 있겠는데요. 어, 위에 보시면 이렇게 조명도 멋스럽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전창 크게 나 있어서 앞에 또 시원하게 view를 보시고 채광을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 이렇게 일 층에 방이 있어서 부모님이나 어르신이 사용하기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앞에도 수납장이 되어 있고 선반까지 들어가 있어서 독립되게 구조가 너무 잘 빠진 것 같아요. 그 일 층에 욕실인데요. 보통 이렇게 작게 나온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카운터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변기 설치되어 있어요. 맞은편에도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이 샤워 공간도 이 부스로 되어 있고 단이 두었어요. 넉넉하고, 어, 샤워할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흰팬 한 봉기까지 넣어드렸어요. 화장실 욕실 옆에는 이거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자리에서 샤워하고 화장하고 동선이 너무 좋고요. 이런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안쪽에는 드레스룸을 배치해 놨어요. 스타일러도 기본적으로 넣어드리고요. 안쪽에 이렇게 벽면에 전부 다 붙박이장을 넣어놨기 때문에 우리 부부만의 옷을 넣거나 우리 또 침실에 사용할 수 있는 옷 충분히 넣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 창고 같은 약간 작은 시설도 있어요. 어, 이렇게 침실, 드레스룸, 욕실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어, 이 층 공간은 또 주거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는데 같이 살펴보러 올라갈게요. 여기 이 층 올라오는 길에 계단실 보시면, 어, 이런 라탄 소재의 조명이, 어, 카페 감성이 물씬 들어요. 여기는 또 디자이너가 참여해서 이런 원목 느낌의 카페 감성이 가득합니다. 어, 이 층 공간은 방 두 개랑 거실, 테라스가 되어 있는데요. 이 복도실에도 이런 벤치를 놓아서 우리 아이들하고 책을 보거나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는 가족실 공간인데요. 어, 지금처럼 차 한 잔 딱 드시면 아, 되게 느낌 있는 공간인데요. 위에도 이런 박공형 지붕을 살려놔, 살려놨기 때문에 개방감이 있고 또 트인 느낌이 듭니다. 이런 여-, 뒤편에 이 숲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옆에는 이 층의 공용욕실인데요. 어, 타일도 약간 세련되게 마감되어 있고 변기랑 카운터 세면대, 안쪽에는 이런 샤워 부스로 마련된 샤워 시설도 되어 있고 환기창, 환풍기까지 다 들어와 있어요.
그 옆에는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넉넉해서 우리 가구 삼 종 세트 편안하게 배치하시면 되고요. 더군다나 여기는 이렇게 이면창을 되어 있어서 와, 저기 멀리 숲도 보이네요. 예쁜 숲이 보이는 방으로 꾸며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알파룸 공간인데요. 음, 안쪽에 이런 시스템 선반이 되어 있어서 우리 또 자녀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충분히 옷 넣을 수 있겠고요. 다양하게 공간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을 살펴보실 건데요. 어, 방 사이즈는 우리 보통 뭐 전원주택의 안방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테라스가 연결된 방이어서 테라스를 이용하시거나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이 될 것 같아요. 가구는 뭐 편안하게 삼 종 세트, 세트 <laughs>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또 이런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어요. 벽면이 전부 다 장으로 짜져 있기 때문에 아, 우리 계절별로 옷도 넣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방마다 드레스룸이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에 아, 이렇게 view가 너무 좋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나가 보실게요. 여기 테라스 공간은 아, 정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넉넉하게 잘 빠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야외 가구 놓고 차 한잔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끼리 또 바베큐 파티는 이 공간에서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수도랑 전기까지 다 나와 있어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강화유리 펜스로 해서 시야도 확보되어 있고요. 앞에 이렇게 숲세권 view가 펼쳐지기 때문에 이런 뻥 뚫린 전망이 좀 필요하셨던 분들 이 테라스에서 예쁜 숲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정말 가격이 좋은 가성비 집을 같이 보셨어요. 어, 일, 이 층 공간 분리 잘 되어 있어서 부모님 사는 세대라든지 아니면 또 성인 자녀가 있으시면 이 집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